구제역 방지를 위해.
이천시가 경기도 내 시군.
선생 기념사업회 창립총회와.
시민의 생존권을 다 빼앗아가는 정부를 우리 시민.
를 높였습니다. 일만여 명의 특히 올해는 자유시장 개방과 관련해.
이천 오층 석탑 환수위원회는 지난 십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일본 오쿠라 집고관을 방문해 이천 오층 석탑의 환수를 위한 협상을 벌였습니다. 환수위 관계자, 한일 종교계 대표자, 청소년 대표단과 시부야 오쿠라 집고관 부관장을 비롯한 관계자 등이 참석한 이날 협상에서는 오쿠라 집고관 관계자의 공식 초청과 이천 오층 석탑의 환수를 요구하는 이천시장의 서한문, 일곱 개 한일 종교 단체들이 서명한 성명서, 청소년 대표단의 성명서와 이천시 의회의 결의문 등이 전달됐습니다. 그러나 지난 삼월 지진으로 훼손된 오층 석탑의 보수 비용으로 이천 시민과 종교계가 마련한 성금은 오쿠라 집고관 측의 거절로 전달되지 못했습니다. 협상에서 오쿠라 집고관 측 시부야 부관장은 이천시장의 초청에 대해서는 대답하기 힘들다고 말하고 한일 간 문화교류를 통해 지속적인 관계가 형성되는 것은 적극적으로 찬성하지만 석탑을 돌려주기에는 좀 더 명확하고 서로의 입장을 대변할 수 있는 명분이 필요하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협상을 마친 협상단은 한일 양국 시민의 화해와 교류, 평화를 염원하고 지난 지진으로 희생된 고혼들의 넋을 위로하는 기원제를 가졌습니다. 영원사 보문스님의 주도로 봉행된 기원제에서 보문스님은 한일 양국의 시민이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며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승화하기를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
오층 석탑 이것을 계기로 해서 양국 시민들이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자비로운 마음이 생기기를 염원합니다. 더불어 한일 양국이 서로 화해하고 상생하는 미래지향적인 관계가 되기를 염원합니다.
기원제에 이어 백일장 수상자들의 시낭송과 사생대회 미술작품의 전시도 함께 가졌으며 한국 국민에게 탑은 단순한 장식물이 아닌 신앙적 대동적 의미가 있음을 알리기 위한 탑돌이 행사도 가졌습니다. 나이스방송 뉴스 문정현입니다.